반갑습니다. 개똥아빠입니다. 3화 시작해볼게요.
렌이 걱정이군.
엄마.
렌, 이제 그만 일어나라. 단장님도 네가 이러는 걸 원치 않을 거다.
너 때문이야. 네가 날 강제로 끌고 오지만 않았어도.
렌, 그렇게도 단장님의 뜻을 모르겠단 말이냐? 이 사람들을 봐. 이들에겐 우리가 필요하다.
엄마.
쟁이다! 야만족이 오고 있다!
아이, 저 꼰대 저거 진짜.
뭐하고 있는 거냐? 어서 싸우러 가란 말이야!
경비대장이 싸워야지.
렌, 혼자선 위험해. 우리도 함께 간다.
어이, 렌! 이제 정신 좀 차린 거냐?
시끄러. 어서 가기나 해.
야만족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분명 주변에 놈들의 소굴이 있을 거다.
일단 이놈들을 처치하고 나서 경비대장과 상의해봐야겠어.
잠깐, 이것 좀 봐. 이놈들도 제법 쓸만한 장비를 갖추고 있어.
다행이에요. 갑자기 오느라 장비도 제대로 못 챙겼는데.
야, 대장! 안심해! 야만족은 이 루키님이 다 처리했다고!
하지만 놈들이 꽤 많았던 걸 보면 주변에 거점이 있을 겁니다.
이런 한심한 놈들! 이렇게 위험한 곳으로 피신시키다니! 이 일을 어떻게 책임질 거냐?
그렇게 걱정되면 경비대도 정찰을 좀 돕는 게 어때요?
경비대는 야영지의 피난민을 지켜야 한단 말이다.
헐.
그럼 우린 근처를 정찰할 테니 당신들은 여기서 편히 쉬기나 하시죠.
치, 밥맛 없는 자식.
루키, 그만 툴툴대고 정찰 갈 준비나 해라.
렌, 도와주세요. 어제 식량을 구하러 갔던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분명 무슨 일이 생겼을 거야. 어서 가보자.
렌, 나도 갈래.
그래, 피네. 다신 널 혼자 두지 않을게. 대신 위험하니까 한눈 팔지 말고 꼭 붙어 다녀야 돼.
저 아이가 바로 그... 렌, 저도 같이 갈게요. 제가 여러분의 부상을 치료해드릴 수 있어요.
아, 얘는 힐러구나.
응. 성녀회의 사제라면 큰 도움이 될 거야. 응.
피네, 왜 그래? 괜찮은 거야?
뭔가 떠오르는 것 같아.
설마 잃어버린 기억이 돌아오는 거야?
아마 그런 것 같아. 목소리가 들려.
그런데 말이야, 경비대도 이따위로 구는데 우리가 사서 고생할 필요가 있을까?
넌 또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
각자 살 길은 알아서 찾는 게 어떤가 하는 거지. 우린 단장님 말씀대로 루디나 찾으러 가자고.
루키, 지금 중요한 건 루디를 찾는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을 지켜주는 거라고.
아빠.
꼬마야, 괜찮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빠랑 먹을 걸 찾고 있었는데 야만인들이 나타났어요. 아빠가 절 살리려고 야만인들을 유인해서 데려갔어요.
내가 꼭 구해올게. 울지 말고 기다려줘. 저 아이까지 아빠를 잃게 하고 싶지 않아. 꼭 구해내겠어.
차, 이미 죽어버렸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찾는 꼴이라니.
루키.
자식아, 그게 할 소리예요?
무섭게 왜 이래? 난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 더는 이런 상황을 만들지 말자고 하는 거라고.
루키는 인성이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네.
저기 누군가가 있다.
사악한 인간! 감히 우리 땅에 침입하다니 죽인다!
이놈들 용서하지 않겠어!
이럴 수가. 너무 늦었어요.
아, 돌아가실 분네.
조금만 빨리 왔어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구하지 못했어. 또 구하지 못했어.
아하이, 자꾸 자책을 해서 왔네.
미안해. 우리가 한 발 늦었어.
아빠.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큰 충격을 받았어요. 어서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해요.
렌, 정신 차려. 단장님이 없는 지금 우릴 이끌어야 하는 건 너다.
너 자꾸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아니, 난 그게 아니라.
여러분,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일단 아이를 데려다 놓고 다른 사람들도 찾아보죠.
아, 저기 렌, 넌 최선을 다했어. 자책하지 마라.
<laughs> 천하의 렌이 질질 짜다니 별일이 다 있네.
엄마 저거는 입만 열면은 사고치네.
루키, 넌 될 수 있으면 말하지 마.
이런 때일수록 무거운 분위기를 풀어야지, 이 미련한 놈아.
야만족은 왜 이렇게 우리를 증오하는 걸까요?
모두 테라 왕국 때문이다. 레스티아 여왕이 야만족을 학살하고 모두 쫓아내버렸지. 많은 동족이 피를 흘리고 고향까지 잃었으니 원한이 깊을 수밖에.
하, 야만족 따위 얼마든지 오라 그래. 일루키님이 상대해주마.
여기에요. 살려주세요.
어? 한 명 있다.
저길 봐! 사람들이 갇혀있어.
이봐, 거기 친구들. 우리부터 좀 꺼내주지 그래.
뭐야? 어? 뭐야 이 빡빡이 아저씨는.
휴, 정말 고마워.
이게 걔 닮았는데? 저 울버린?
너희들 아니었으면 여기서 얼어 죽었을 거야.
이렇게 위험한 곳을 돌아다니다니 너무 무모하잖아.
사람들이 다 굶어 죽을 판인데 어쩔 수 없었어. 그렇게 설원을 헤매다가 놈들한테 잡혔지 뭐야. 나 혼자라면 어떻게든 탈출했겠지만 그랬다간 여기 있는 사람들은 누가 지켜주겠어?
잠깐, 설원을 돌아봤다면 혹시 야만족의 소굴을 본 적 있어?
짐작 가는 데가 있긴 하지. 보답하는 셈치고 안내할 테니 따라오라고. 여기서 그리 멀지 않아. 놈들의 족장은 엄청나게 강한 놈 같았어. 특이한 놈이지. 불의 힘을 쓰는 것 같았다고.
그래서 이 무식한 놈들이 불화살을 쏘는 거였군. 좋았어! 놈은 내가 찜했다.
모자란 놈, 내 빼지나 말아라.
여기부터 야만족 소굴이야. 조심하라고.
난리 났다?
죽는 건 니놈들이다! 따라!
이건 많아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와우. 어메.
이렇게 일일이 싸워선 답이 없어. 일단 여길 빠져나가자고.
알겠어. 일단 후퇴하자.
어디 좋은 생각이란 걸 들어볼까?
군대가 있지 않는 한 야만족을 모두 처치하는 건 불가능해. 하지만 산사태를 일으킨다면 놈들을 단번에 쓸어버릴 수 있어.
헐.
놈들 본진 위에 거대한 석상이 있는데 그걸 폭파시켜보자고. 이건 내가 가지고 있던 특제 폭탄이야.
살수대첩인가?
이거라면 충분히 산사태를 일으킬 수 있어.
좋아. 그럼 내가 가겠어. 너희들은 여기서 놈들의 시선을 끌어줘.
렌, 혼자는 위험하다.
아니, 오히려 여럿이 가면 들킬 거야. 이 정도는 혼자서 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날 믿어줘.
그래, 그렇게 하자고. 다들 알잖아. 렌이 이렇게 나오면 아무도 못 말린다는 거.
잠깐! 장비가 그게 뭐야? 잠깐 기다려봐.
렌, 저게 무언가가 있어. 나도 갈래.
피네, 이번엔 위험해. 돌아가서 기다려.
싫어. 나도 가야 돼.
부르나, 부르나.
정말 고집불통이구나. 대신 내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
이곳은 눈보라 군주의 신성한 신전. 침입자는 처단한다.
난 여길 꼭 지나가야만 해.
침입자에게 죽음을, 라니아님께 영광을.
이 녀석들 뭔가 이상해. 이런, 다리가 끊겼어.
어쩌지, 렌?
포기할 수 없어. 다른 길을 찾아보자. 저 석판은 뭘까? 고대 문자가 쓰여져 있는 것 같은데?
신성한 정령의 땅, 눈보라의 대지.
뭐라고? 무슨 소리야?
저기에 그렇게 쓰여 있어.
너 설마 고대 문자를 아는 거야?
그건 아니지만 그냥 알 수 있어.
이 아이 정말 보면 볼수록 신비해. 찾았다! 저게 길라안이 말한 석상일 거야. 글자가 새겨져 있네? 이건 나도 읽을 수 있는 거야. 사랑하는 나의 작은 태양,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다오? 이 글은 뭐지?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남긴 글 같은데?
렌, 무슨 짓을 하려는 거니? 이리 오렴.
어? 엄마?
헐.
딸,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엄마, 무사했던 거예요?
그래, 이제 모든 게 끝났어. 그만 포기하고 나랑 편한 곳으로 가자.
하지만 루디를 찾으랬잖아요. 용병단은? 사람들은 어쩌고요?
렌, 저건 아일린이 아니야.
네 놈이 환영을 만든 거였구나!
라니아님의 석상을 파괴하려 하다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감히 엄마의 모습으로 날 속이다니! 용서할 수 없어! 이건 좀 찌릿할 거다!
다 아일린으로 나왔네.
석상 주인에겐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잡았고. 헐.
하, 성공했나?
코에차님 도와주스.
인간 모두 죽인다.